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해초입니다. 오늘 제가 인스타 무물에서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 그 중에 2025학년도 임용을 붙으신 선생님들의 인터뷰가 궁금하다 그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귀한 분 두 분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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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교육대학교 과학교육과 졸업했습니다. 저는 교직논술을 18.33 그리고 교육과정 62점 받아서 총 80.33 1차 성적 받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교육대학교 영어교육과로 2학년도에 2월에 졸업한 곽은미입니다. 논술은 15.33점으로 처참한 점수와 교육과정 63점으로 총 78.33점을 맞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할 텐데요. 임용 준비 언제부터 하셨는지.
2024년, 그러니까 작년 1월 둘째 주부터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은 12월 말부터
예?
3학년 때는 충분히 놀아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임용 마친 선배님들을 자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거, 그리고 임용 관련된 좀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뭐 유튜브 이런 영상, 해초쌤 유튜브를 본다든지 <laughs> 이런 것들을 많이 해놓는 게 더 도움되지 않을까.
아. 아. 근데 혹시 해초를 보셨어요?
네, 저는 진짜 많이 봤었어요.
어떤 거 보셨어요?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교대 입시할 때부터 그때 인트로 알게 된 것도 선생님 거 보고 알았고, 그다음 임고 때도 그 영상 같은 것도 싹 다 봤었어요.
우와!
그래서 되게 도움을 많이 얻었어서 제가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자리에 온 게 정말 영광입니다.
대박. 와, 감동 실화. 즐거움 감사해요. 그러면 1년 전체 공부 흐름이나 연간 계획 같은 것도 궁금한데요.
우리가 임고 공부할 때 어떤 거 공부하는지부터 한번 짚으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그 강의 올라오는 거 있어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 강의 공부, 인터넷 강의. 두 번째는 우리 교육과정 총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리고 각 과목당 교육과정 문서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논술 공부, 기출분석, 지금까지 시험이 어떤 경향으로 나왔는지 기출분석도 했어야 되고, 모의고사도 풀었어야 되고. 1월 초부터 공부를 시작할 때는 인터넷 강의 공부를 먼저 순차적으로 했었습니다. 그걸 1텀이라고 하는데 스터디 원들하고 계속 해나가고 한 달 반 정도가 지나면 이제 저희는 2텀을 했었습니다.
오.
처음에 배웠던 거를 순차적으로 다른 스터디원하고 저 같은 경우는 돌리면서 한 달 반 간격으로, 그래서 한 달 반이 지나면은 그 새로 업로드되는 강의 공부하고, 그리고 2텀 공부 시작하고, 그렇게 이제 3텀까지 돌리는 루트를 하는 걸 기본으로 한 다음에 총론은 한 5월 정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복습.
근데 너무 워낙 바빠지다 보니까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하다가 저는 여름방학 때 본격적으로 좀 봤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까 세 번째로 이야기했던 각 과목 교육과정 문서, 이거는 빨리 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저는 8월 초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모형하고 내체표 역량 단순 암기 같은 경우에는 그 1텀 시작하고 나서부터 계속 돌렸던 것 같아요. 한 달 하고 말았던 것 같아요. 너무 <laughs> 저는 역량 문제 하나 틀렸거든요. <laughs> 무조건 반복, 자주 반복하는 게 기계적으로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진짜.
저 논술은 5월쯤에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 진짜?
빨리 시작한 건가?
아니, 조금 늦게.
그죠?
저는 5월에 시작했어요.
네, 늦게 시작한 거예요. 기출분석은 은미랑 같이 했었는데 한 7월, 8월.
저는 먼저 1월 달에는 이제 1텀 공부랑 인강 따라가는 걸 위주로 목표로 잡았고요. 그리고 전 논술을 좀 일찍 시작한 편이라서 1월 달부터 논술도 하고 그리고 역내모, 역량, 내체표 모형도 눈에 익히는 정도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월 달에는 요 1월 달 공부에 2텀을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3월 달부터 이제 6월 달 인강 종강 전까지는 이제 3텀을 추가를 해서 다른 것들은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되 이때 학기 중에 저는 교육과정을 혼자서 약간 눈에 익히듯이 그 패드에다가 혼자 칠하고 혼자 맞춰보고 6월 중순부터 이제 뽀개기 들어가기 전 7월까지는 이제 1텀이 끝났으니까 2, 3텀이랑 그리고 역내모, 논술, 그리고 교육과정 총론 스터디를 추가적으로 했는데요. 8월 달이 이제 뽀개기 완전 전이고 2, 3텀도 끝났을 때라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때 기출분석이랑 그리고 역내모, 논술, 교육과정 총론 스터디, 그리고 뽀개기 자료를 정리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이제 9월부터 11월까지는 이제 승준이와 함께 즐거운 뽀개기를 했어요.
공부 루틴.
개강했을 때에 인강을 할 때의 루틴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인강이 있는 날이 월수금이었는데 먼저 월수금에는 아침 8시부터 12시까지는 1텀 스터디를 하고 그 다음에 오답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먹고 저는 과외도 겨울방학 때까지 했었어가지고 2시까지 좀 과외를 한 다음에 그리고 그 인강 나오는 날은 저는 인강을 하루치를 다 몰아서 듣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오후 7시까지 계속 인강을 들었습니다. 저는 2텀을 시작하기 전 때는 1텀 인강 그 당일날 공부를 조금 훑으면서 복습을 하거나 2텀을 시작했을 때는 다음날 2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시부터 12시에 자기 전에 모형이랑 내체표 암기해서 모형을 전화 스터디를 하고 그리고 내체표는 혼자서 아웃풋을 했던 게 이제 제가 월수금 인강 나올 때의 루틴이었고요. 그리고 화목토는 이제 인강 없는 날 루틴을 이제 말씀드릴게요. <laughs> 자, 9시부터 12시는 이제 전날 나왔던 인강을 복습을 했어요. 그래서 밥을 먹고 6시까지도 한 과목을 이제 복습을 했어요. 제가 복습을 하는데 좀 오래 걸리는 타입이어가지고 그 다음에 저녁밥을 먹고 나서 이제 두 번째 과목 음악이나 미술 같은 가벼운 과목들을 공부를 한 다음에 마지막 하루는 월수금이랑 똑같이 11시부터 12시까지 모형이랑 내체표 암기하고 아웃풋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요일은 논술 인증한 다음에 다음날 월요일날 금요일 인강을 스터디를 하니까 그거에 대한 복습을 간단하게 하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여름방학 루틴은 1텀이 끝났으니까 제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일단 영어랑 음악 연습 문제를 풀었고요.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수학 도형 정의를 제가 따로 개념 정리를 해서 그거를 복습하고 그 다음에 모형 내체표를 아웃풋을 혼자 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출분석, 승준이랑 같이 인증식으로 했던 거를 하루 두 과목씩 각각 세 문제씩 기출분석을 하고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제 저녁까지는 제가 부족한 공부를 복습하고 뽀개기 자료를 정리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수학, 수화연산 계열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이해가. 그럼 그거에 대한 자료를 또 따로 정리를 하고 선배들이 주신 뽀개기 단권화 자료 같은 거를 제 입맛에 맞게 조금 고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11시부터 12시까지는 교육과정이랑 총론 스터디를 따로 구한 친구와 함께 같이 스터디를 하고 하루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근데 진짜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너무 상세하게 해주셔가지고. 네, 그러면 선생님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 중에 하나가 day off를 어떤 기준으로 하셨는지.
네.
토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오후까지 day off를 가졌었는데요. 주 1회만큼은 항상 가졌던 것 같아요.
저는 day off를 따로 가지진 않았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저는 배구를 하고 있었어서 대회를 여름방학까지 나갔었어요. 근데 다른 친구들이 day off를 가질 때 나는 배구를 한다.
시간만 채우는 공부를 피하기 위해서 어떤 점검을 하셨나요?
공부할 때 그 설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머릿속으로 입력을 하는데 누군가한테 설명할 수 있는 지식이면 진짜 내 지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누군가한테 설명할 수 있냐 없냐를 좀 점검을 했던 것 같아요.
각론을 공부를 할 때 저도 모르게 그냥 읽고만 있는 건데 제가 공부했다고 생각이 드는 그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혼자서 인강 자료를 가린 다음에 한 번씩 한번 읊어보고 그거를 내가 말할 줄 알면은 아, 됐구나 생각하거나 예를 들어서 이 한 페이지를 내가 10분 안에 다 보고 외우겠다 하면은 10분을 타이머를 맞춰놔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 시간 안에 그 페이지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타이틀만 보고 내가 이 백지에다 쓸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하면서 내가 시간만 채우는 공부를 하고 있진 않는지를 계속 파악해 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역시 메타인지가 두 분 다 잘 되시는 것 같아요.
공통점이네.
네.
음.
어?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궁금해요.
그 교육과정 문서를 쭉 읽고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그 중요도 순서로 형광펜을 표시를
옆에 약간 끄적끄적이면서 공부한다는 거를 이제 저 말고도 합격하신 선배님들이 되게 많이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메타인지 공부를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결국에 한 장의 강론 내용들이 나와 있다면 결국에 여기 적혀 있는 내용을 제가 다 암기해서 외워갈 수는 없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뭘까 했을 때 키워드를 체크해가지고 그 키워드가 포함되게 아웃풋 할 수 있냐를 좀 체크를 하고, 기출문제 분석은 교재를 사용했는데 시그니처 기출 분석 시기분이라고 문제를 직접 먼저 풀어보고 그다음에 해설 보면서 이런 경향성이구나를 좀 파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는 뽀개기를 9월 초에 시작했는데요. 뽀개기 1주 하고 나서 그 다음 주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월요일은 A형 하나, 그 다음에 화요일 B형 채점, 수요일은 다른 모의고사 A형, B형, 금요일은 쉬고 토요일은 본격적으로. 그래서 주에 3개 정도의 모의고사를 풀었던 것 같습니다. 방문각, 뭐 인용, 쿠키넷, 뭐 인고트리, 테크니컬 인용, 인고, 시그니처, 시그니처 마스터, 그리고 유로직도 썼고 백구모고도 막 스제트 방법도 사용했었습니다.
인고 포인트, 시그니처, 백공고
그래서 제가 총론 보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따로 얘기했으면
이거 진짜 좋아요.
2022 개정 교육과정이 추구하는 미래 교육에 대한 비전은 이렇게를 이제 스제트로 만들어 놓고 제가 오른쪽에 답을 적어 놓습니다. 필요하면은
뽀개기 오답 스제트였어요. <laughs> 그래서 뽀개기 때는 범위가 너무 많아서 그걸 다 볼 시간이 없으니까 뽀개기 오답에다 써놓은 스제트만 보고 가도 제가 틀린 거는 다시 안 틀리고 훨씬 좋더라고요.
맞아요. 저 완전 똑같았어요.
아, 진짜요?
저는 그 마지막에 시험지에 들고 갈 한 장을 추렸거든요. 계속 스제트를 반복하면서 마지막까지 틀리는 것만 추려서 갔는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
이렇게 오랫동안 공부를 하다 보면 또 슬럼프가 오잖아요. 슬럼프랑 멘탈 관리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가장 힘들었던 건 3, 4, 5월 달 이제 개강하고 나서였던 것 같아요. 2주에 한 번씩 화요일마다 왔었는데요. 이게 그 이유가 이제 다 못 외우는 것 같아서 아무리 공부를 해도 시간 투자에 비해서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게 돼서 저는 기숙사에 혼자 하루 종일 누워있고 계속 먹기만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누워서 자는데도 이게 자는 것 같지도 않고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 그래서 막 이렇게 누워있는데도 계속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게 몸에서 느껴지니까 계속 막 이렇게 몸을 부르르 떨게 되는 거예요. 제 극복 방법은 맛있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게 제일 도움이 됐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제가 공부를 안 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바에는 T처럼 생각하면은 그냥 공부를 하세요. <laughs>
수험생활 중에 반드시 이거는 지켰다. 맞아.
먼저 첫째, 1텀 밀리지 않기! <laughs> 1텀을 보는 시간이 가장 시간이 많고 여유가 되기 때문에 1텀을 볼 때는 한 글자 한 글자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기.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면은 저만 너무 힘들고요. 제가 갈 길은 제가 개척해 나간다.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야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신감도 얻고. 세 번째, 긍정적인 생각 하기! <laughs> 부정적인 생각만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 제가 땅을 파고 지하까지 내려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난 물론 합격할 거야. 나 지금까지 여기 교대까지 왔잖아. 내가 못해? I'm a queen. Queen의 마인드! <laughs> 장착하시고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고득점으로 합격하실 수 있었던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1텀, 2텀, 3텀 그리고 뽀개기까지 저는 성실하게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해나갔던 게 고득점 비결이면서 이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멘탈 관리가 이제 고득점의 비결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라고 생각을 다시 해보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희가 시험 보기 전에 선배님들이 거기 가서 이상한 거 틀릴걸? 라고 했는 게 공감이 안 갔어요. 근데 진짜 끝나고 나보니까 제가 이상한 걸 너무 많이 틀려버린 거예요.
자신감이 있으면 자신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에 100명이 있다고 치면 한 80 몇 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시험 당일 전까지 이것들을 완성해 나갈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스스로 어떤 상태인지 잘 진단이 돼 있다면 당장 어떤 모의고사 이런 거에 막 불안하고 좀 멘탈이 갈리거나 그러지 않은 상태로 만약에 돌아왔을 때 더 높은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뭘 할 수 있었을까를 고민해보면 기본에 충실하기, 어떤 추가 자료들을 자꾸 뭔가 공유를 받게 되는데 그런 거 전부 싹 다 잘라내고 기본, 역량, 내 체표 모두가 알고 있는 것들을 명확하게 하기.
유혹들이 있어. <laughs> 맞아.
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 제가 막 1텀 때부터 이거는 너무 중요하다 강조했던 것들 막 시험에 나왔는데 그거 저 다 틀렸거든요. 역량 빼고 두 문제를 너무 기본적이어서 다른 친구들 다 맞췄는데.
승준쌤은 메타인지를 엄청 잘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두 분 다 엄청 이미 지엽적으로 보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오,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같은 저득점, <laughs> 저는 교육과정이 55점이거든요.
아, 저득점이 아니잖아요, 55점은.
그러니까 중득점, 이제 막 얼마 한지 안 됐으니까 그런 것들이 나름 도움이 됐어요. 근데 이미 지엽적인 걸 너무 많이 보셔서 그 기본에 충실하자라는 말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지역의 기준이 달라요.
지엽의 기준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저는 100도에서 중역을 씨 빼고 다 지엽을. <laughs> 꼭 했으면 하는 것, 이 선생님들께서 꼭 했으면 하는 것, 아니면 하지 말았으면 하는 거 하나씩 알려주세요.
첫 번째, 공부할 땐 공부하고 쉴 땐 쉬기. 그리고 둘째, 뽀개기 전에 선배들 자료랑 내 자료 정리해서 옮겨놓기. 세 번째, 뽀개기 전에 부족한 부분을 파악해서 보충 공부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원래 더 많잖아요.
네.
네.
첫 번째, 당락 생각하지 않기. 두 번째, 비교 금지. 스스로를 믿어야 합니다. 얘가 어땠고 쟤가 저쨌고 쟤가 저렇게 하는 것도 제 시선에서 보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꽤나 많이 그 친구들도 많이 비어있고 힘들어하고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 여기저기서 자료 막 긁어 모아서 나를 산만하게 하지 않기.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이거 보시고 있는 공부하시는 수험생들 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임용 공부를 통해서 스스로의 역량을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임고라는 시험은 요구하는 틀이 너무 특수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추냐 못 맞추냐가 여러분들의 역량을 평가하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임고 당락은 운이 크게 좌우하는 영역이 큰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락에 따라서 나름 열심히 달려온 지난 1년의 시간이 1년의 시간을 부정하거나 막 인정하기에는 너무 안타깝잖아요. 네. 시험이라는 각박한 상황에서 지칠 대로 지친 스스로를 너무 내몰지 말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분명 좋은 결과도 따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난 1년이 임고 외에도 나름 가치 있는 시간으로 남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오,
근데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해초쌤 눈물 흘리실 것 같아.
아니 근데 너무 제가 위로받는 기분이에요. 본인의 과거한테 해주고 싶은 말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더 위로를 받았을 것 같아요.
울지 마.
<laughs> 왜 울리고 그러세요?
<laughs> 첫 번째, 존버는 승리한다!
승리한다!
<laughs> 네, 맞아요.
존중하며 버티기라는 뜻이죠?
<laughs> 존중하며 버티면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 만큼 여러분들의 그런 노력을 보상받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자, 두 번째, 이번 생에 저는 이 마인드를 계속 가지고 공부를 했었는데 제 이번 생에 이 정도로 또 공부할 날이 없으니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면은 훨씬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더라도 그래, 이번이 이번 생의 마지막이야 라고 생각하면은 훨씬 더 후회 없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 충분히 잘하고 있고 정답이 없으니까 자신의 소신을 믿고 나아가세요. <laughs> 그래서 다른 합격 후기나 이제 친구들이랑 비교하지 말고 자신이 밀고 가는 방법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성실하고 꾸준히 공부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저희보다 훨씬 더 멋진 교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아, 너무 귀엽다. 들으면서 저도 하나 생각난 게, 저 가끔 이렇게 공부하다 현타가 올 때 난 지금 세계 제일 상식 대회를 나가려고 공부 중이다 하면서 <laughs> <laughs> 했거든요.
네.
그 생각이 났어요.
선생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네.
저요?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나중에 임용을 다 끝나고 합격해서 막 이렇게 인터뷰하는 상상 이런 것도 하고, 실제로 저는 그렇게 미미미누에 나가게 된 게 제 꿈이었어요.
음,
그런데 나가서 인터뷰하는 거. 아, 그거를 위한 지금 발판이다. 내 위인전에 들어갈 지금 고난 부분 쓰는 거다 하면서 했거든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내 앞으로 찬란할 찬란할 인생에 아주 조금의 고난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두 분 모시고 너무너무 값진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편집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진짜로. 무편집본으로 내보내고 싶어요.
저희도 너무 해초쌤과 이런 인터뷰 갖게 되어서 진심으로 제 인생에서 너무 영광이고 이런 자리 만들어주신 해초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네. 아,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귀엽다. 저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해초
고승준,
곽은미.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